관중석 만 이천 석 규모의 주경기장이 들어서는 광주시 종합운동장입니다. 광주시 오포읍 양벌리 이십삼 다시 구 번지 일원에 들어서는 광주시 종합운동장은요, 부지 면적 십일만 육천이백 제곱미터, 총 사업비 약 천백억 원 규모로 관중석 만 이천 석 규모의 주경기장과 축구장, 육상경기장, 보조경기장 등이 들어설 예정이라고 합니다. 특히 주경기장은 개방형 스타디움 형태로 주변에 광주역이 위치해 교통도 편리하고 경안천이 있어 자연환경도 조화롭다고 합니다. 현재 조기 착공을 위해 준비 중이며 이천이십삼 년 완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토캠핑장, 카라반 등 숲과 자연이 함께하는 너른골 자연휴양림입니다. 퇴촌면 오산리 산 이백칠십구 다시 일 번지 일원에 위치할 너른골 자연휴양림은요, 부지 약 사십만 제곱미터로 총 사업비 백육십삼억 원으로 이곳에는 숲속의 집, 트리하우스 등 숙박시설 삼십구 동과 건강 프로그램 진행이 가능한 힐링카페, 오토캠핑장, 카라반 및 야영장 등이 조성된다고 합니다. 특히 경기 광주시는 임야가 육십칠 퍼센트가 되지만 야영장이나 산림욕장이 없어 시민들이 즐길 곳이 없었는데 이번 휴양림이 처음으로 생기는 산림휴양시설로 의미가 크다고 합니다. 현재 자연계획 승인 심사 중이며 오는 이천이십사 년에 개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삼백사십억 생산유발 효과가 발생할 경기도 유기농 산업 복합센터입니다. 광주시 곰지압읍 일원에 위치할 경기도 유기농 산업 복합센터는요, 총 사업비 백칠십억 원을 투입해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 연면적 만 오천삼백 제곱미터 규모로 유기농 산업에 대한 체험, 관광, 교육이 가능한 복합공간입니다. 시설로는 음식점, 체험농장, 전시관, 테마파크 등이 들어서 삼백사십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 백오십이 명의 일자리 창출 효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특히 이용자들이 직접 오지 않아도 브이알, 에이알을 이용해 언제 어디서든 복합센터를 체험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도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현재 기본 및 실시 설계 용역 준비 중이며 이천이십삼 년에 준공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공원과 아파트가 어우러져 경기 광주시에 약 칠천삼백십일 가구가 들어설 다섯 곳의 민간공원 조성 사업입니다. 민간공원 조성 특례 사업은 도시공원을 기부 체납하는 경우 남은 부지에 비공원 시설을 설치하여 도시공원의 원활한 조성을 유도하는 사업으로 경기 광주시 다섯 곳에 민간공원 조성 특례 사업을 진행 중인데요. 그중 첫 번째인 경안동 산 이 다시 일 일원에 위치할 중앙공원은요, 약 사십오만 제곱미터의 도시공원 구역에 약 삼십오만 제곱미터를 공원으로 조성해 기부 체납하고 남은 십만여 제곱미터엔 아파트를 건립하는 사업으로 주요 공원시설로는 글램핑장, 산책로, 숲도서관, 물놀이터가, 특화산업으로는 미래문화관, 역사박물관, 가담 전망대를 조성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현재 공원은 토지보상 절차 진행 중으로 이천이십오 년에 준공할 예정이며 공동주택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을 목표로 사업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쌍령동산 오십칠 다시 일 일원에 위치할 쌍령 근린공원은요, 전체 면적 약 오십일만 제곱미터를 사업 시행자가 모두 매입해 전체 면적의 약 칠십팔 퍼센트는 공원으로 나머지 면적은 아파트를 조성하는 사업으로 공원엔 백마산 경안천을 볼 수 있는 전망대와 어린이들을 위한 키즈 테마 정원도 조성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현재 토지 보상 협의 진행 중이며 이천이십오 년에 준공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궁평리 산 삼 다시 일 일원에 위치할 궁평공원은요, 이십사만 구천오백사십 제곱 중 십팔만 구천오백육십일 제곱의 공원을 조성하고 오만 구천구백칠십구 제곱미터의 아파트를 조성하는 사업인데요. 공원엔 가족골프 체험장, 인라인 체험장, 궁평 익스트림 센터 등을 조성할 예정이고 아파트는 지하 사 층, 지상 삼십육 층에 열 개 동을 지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특히 공원 부지의 체육문화센터는 이천이십칠 년에 조성할 예정이며 주택 건설 사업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착공에 입주자 모집 공고 후 이천이십팔 년 유월에 입주를 목표로 사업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송정동산 이십팔 다시 사 번지 일원에 위치할 송정공원은요, 총 사업면적 십이만 사천사백오십사 제곱미터 중 팔만 칠천백칠십구 제곱미터의 공원을 조성하고 나머지 부지에는 공동주택을 건축할 계획인데요. 공원시설은 배움을 주제로 하는 평생학습관과 도심 속에서 자연을 느끼는 화목원, 숲속 산책로 등이 조성될 계획이고 아파트는 지상 이십오 층, 아홉 개 동 팔백육십오 세대를 조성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공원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에, 공동주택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을 목표로 사업을 추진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광주시 오포 양벌리 산 백이십칠 일원에 위치할 이십칠만 이천사백구십칠 제곱미터를 매입해 전체 면적의 약 칠십팔 퍼센트는 공원으로 약 이십이 퍼센트엔 공동주택을 건립할 예정인데요.
양벌공원은요.
공원에는 숲속 가족 캠핑장, 피크닉장, 가족 텃밭 등 휴양시설과 야외 공연장, 배드민턴장 등 교양, 체육시설이 들어설 예정이며 총 사업비는 육천팔백억 원으로 한 개 단지 일곱 개 동의 아파트가 들어서며 천백 가구가 입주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말 완공 예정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다섯 가지 공원과 주택건설 사업이 결합되며 경기 광주시엔 새로운 약 칠천삼백십일 가구가 생길 예정이며 공원과 체육시설 등 주민 편의시설까지 생겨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기여가 될 것으로 보이네요. 백오십 킬로미터로 주행 가능한 최첨단 스마트 하이웨이가 될 서울세종고속도로입니다. 서울세종고속도로는 경기 구리시를 출발해 서울 강동구, 경기도 하남, 광주, 용인, 안성시를 거쳐 충남 천안, 세종시를 연결하는 노선입니다. 총 사업비 구조 육천억 원, 총 연장 백이십구 점 일 킬로미터를 사에서 육 차로로 연결하는 사업으로 서울 안성 일 단계 구간은 올 하반기에 완공되고 안성 세종 이 단계 구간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개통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도로가 완공되면 서울 세종 간 통행시간이 평일 백팔 분, 주말 백이십구 분에서 칠십사 분으로 크게 단축된다고 하네요. 또한 이 도로에선 최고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로 주행할 수 있는 첨단 통신 시스템도 생겨 미래형 고속도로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서울 세종고속도로로 개통이 다가오면서 관련 도로 인근 토지 가격이 상승 중이라고 하네요.
서울까지 십이 분이면 연결이 가능한 수서-광주 복선전철입니다. 수서-광주 복선전철은 서울시 수서역과 광주시 광주역을 연결하는 사업으로 총 연장 십팔 점 사 킬로미터, 총 사업비 팔천칠백억 원으로 수서에서 삼동 구간은 신설하고 삼동에서 광주 구간은 기존 노선을 활용하는 방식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 노선이 들어서면 경기 광주시에서 수서까지 약 십이 분 만에, 경기 광주시에서 강원도 강릉까지는 한 시간 십 분 만에 도달할 수 있다고 하네요. 기본계획 수립 등 행정 절차엔 사 년이 소요되고 공사엔 오 년이 걸리는 만큼 이르면 이천이십구 년에 개통이 이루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내년 상반기 예비타당성 조사 신청 예정인 위례 삼동선입니다. 위례 삼동선은 위례 종점에서 성남시 원도심을 거쳐 광주시 삼동의 경강선 삼동역으로 연결하는 노선으로 총 연장 십 점 사 킬로미터, 총 사업비 팔천백억 원 규모의 사업입니다. 이 노선이 연결되면 이천이십칠 년에 개통 예정인 위례 신사선에 의해 위례 신도시역에서 강남 신사역으로 가는 열차로 바로 환승할 수 있어 광주시에서 강남권까지의 이동이 훨씬 편리할 예정입니다. 또한 국내 일 호 일반 산업단지인 성남 일반 산업단지와도 연결돼 있어 지역 발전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네요. 이 노선은 아직 확정이 아닌 지난 칠월 국토교통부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반영돼 승인 고시되며 현재 내년 상반기 예비타당성 조사를 신청할 예정이기에 앞으로 가능성이 있는 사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경기 광주시에 생기는 랜드마크부터 교통 호재까지 전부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밖에도 경기 광주시 미래에 생기는 것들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다음 시간은 어떤 지역일까요? 경기도와 인천을 구석구석 조목조목 소개해드리는 경인또랭킹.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